안녕하세요. 오늘도 예수님의 이름을 선포하며 나아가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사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에 요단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하라 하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이 돌들이 무슨 뜻이냐? 요단강을 건넌 후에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념비를 세우라고 말씀하고 계실까요? 모든 기념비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요단강을 건넌 사건을 놓고 하나님은 단순히 이스라엘의 기적을 보여주고자 함이 아니셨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영원한 표징, 즉 기념비가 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후손들이 오랜 세월이 흐른 다음에 그 기념비를 바라보며 물었을 때 이 돌들이 무슨 뜻입니까? 그러면 이렇게 대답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에 물이 끊어졌습니다. 즉 요단강이 끊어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강을 건넌 것은 하나님의 능력임을 선포하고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기념비는 여호수아의 이름을 높이는 기념비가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너게 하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너희를 지키실 뿐만 아니라 앞으로 그 권능의 하나님의 손길이 이 나라 이 민족을 지킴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념비를 세운 목적은 그 사건이 목적이 아니라 지금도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인생의 길을 만드시고 강을 만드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오늘도 역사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찬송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비전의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내가 만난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잊지 않고 복된 하루를 주님만을 찬송하고 감사하며 믿음으로 달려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